육백오십칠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. 고열 해열제, 고열과 해열제, 그리고 두통과 진통제. 열나냐? 해열제 먹어라. 머리가 아프냐? 진통제 먹어라. 열 내리고 통증 가시면 다 나은 거다. 골치 아프고 열받냐? 쇠준 아닌 것 같아서 권하긴 그렇고 그냥 한숨 푹 자라. 그럼 된다. 해열제, 진통제를 단순히 임시 미봉책으로만 여길 건 아니다. 열 내리고 통증이 사라지면서 개운해지면 된 것이다. 일일이 의사를 찾을 일이 아니다. 불편하고 성가신 일로 마음이 힘들어져도 열나고 골치 아프게 되어 있다. 생각 같아선 쇠주를 털어놓으면 좀 풀릴 것 같은데 아마 더욱 증상이 심해질 것이다. 짜증났던 일에 대한 화도 치미고 말이다. 겪어본 처방 중 가장 좋은 게 확 자버리는 건데 이것도 쉽지 않기는 마찬가지. 잘 때도 마땅치 않지만 열불 때문에 잠이 오겠냔 말이다. 그래서 다음에 개발한 게 뛰기 내지 빨리 걷기다. 한번 해보세요. 열나냐 해열제 먹어라. 머리가 아프냐 진통제 먹어라. 열 내리고 통증 가시면 다 난 거다. 골치 아프고 열받냐? 쇠주는 아닌 것 같아서 권하긴 그렇고 그냥 한숨 푹 자라. 그럼 된다.